아니, 들어가. 펀치 쏘서 밀면 안 돼. 펀치 쏘서 뒷발 많이 써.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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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지금처럼 해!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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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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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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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아니, 아니, 아니야, 그거 아니야. 펀치 다음에 킥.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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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 펀치 다음에 킥! 펀치 다음에 킥! 킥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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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킥까지 갔어야지, 킥까지.
아미짐의 최지훈 선수.
자, 오른발 많이 써, 오른발.
부산 아미짐의 최지훈 선수.
옳지! 옳지! 그렇지! 좋다! 좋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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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 라이프 자존심! 자, 호흡하고 들어가 보자. 어이, 어이, 그렇지! 오른발까지 갔어야지. 아이, 좋아, 좋아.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밀리지 마, 밀리지 마, 밀리지 마. 자, 그렇지! 자, 발차기만 하면 맞네. 그렇지! 그렇지! 자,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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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이, 어이! 자, 슬립, 슬립. 집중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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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틈타기, 오케이, 오케이! 가! 가! 그렇지! 호흡하고 가자! 어이! 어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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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차현수, 신종훈 선수 대기해주세요.
가자! 그렇지! 오른발, 오른발, 오른발! 그렇지! 좋아! 잘한다! 오케이! 킥까지 갔어! 킥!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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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킥까지 가야지! 킥까지! 자, 킥까지 갔어야지! 자, 거의 다 왔어. 30초만 몰아붙여. 30초만! 30초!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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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이, 어이. 그래. 발까지 갔어야지. 낮게 차 괜찮으니까 낮게 차. 그렇지. 그렇지. 가, 발까지 갔어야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어이, 어이.
이겼다, 이겼다. 이게 진짜 이겼다.